예배의 회복이 필요한 당신을 위한 기도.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으나 유대인들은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예루살렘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나를 믿으시오. 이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닌 당신네들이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이요. 아멘. 예수님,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했던 고민을 제가 요즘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예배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그리심산이냐 예루살렘이냐를 두고 고민했다면 현장 예배냐 온라인 예배냐 실시간 예배냐 급한 일부터 마무리하고 집중할 수 있을 때 녹화 예배를 드리냐가 요즘 제 고민입니다. 무엇이 진짜 예배일까요? 예배가 무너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무너진 예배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배하는 것. 내가 판단하고 결정한 예배가 아닌 성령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예배 드리게 하소서. 내 자아의 음성을 따르는 예배가 아닌 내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 드리게 하소서. 다 끝난 뒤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닌 예배 드리고 다 완성하게 하소서. 마음의 일부만 드리는 것이 아닌 온 마음을 드리는 예배 되게 하소서. 그렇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늘 하나님 한 분만을 찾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내게 참된 예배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주님 그렇습니다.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